어디 보자. 오케이.
페이드, 핀발.
음. <laughs> 오. 뭐 이제 좀 뭔가 좀 나오려고 하는데 위치가 틀렸는데 거기가 아닌데. <laughs>
아, 요즘에 좀 겸손하게 치려고.
음.
이제 루틴 만들어야지.
아.
빈스윙도 한번 하고.
어. 오.
있어 보이지?
음.
자, 파쓰리.
음.
핀발.
음.
Good shot.
오.
핀발.
<laughs> 오.
핀발, 핀발.
근데, 근데 거리가 엄청 겸손해졌네.
거리도 겸손해졌네.
<laughs> 어, 방향은 진짜 겸손한데 거리가 엄청 겸손해졌는데?
<laughs> 그래. 어. 아, 너무 똑바로 하니까 이제 이렇게 쳐야 될 것 같아.
아, 이게 맞춰 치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 어? 이제는 거리보다 정확성을 좀 위주로 치려고.
아, 아무리 정확성도 중요하지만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그래?
<laughs> 응.
다시 한번 쳐볼게. 아!
뒷땅이네.
<laughs> 그러니까 내가 얼마 전에 이제 볼을 치는데 핀발로 다 가는 거야.
어. 응. 응. 어.
그래갖고 근데 거리는 조금 덜 나가는데 아, 이렇게 치니까는 파온 확률이 높아지더라고.
어. 어. 아, 형이 지금 무슨 말을 하는지 알, 알 것 같거든?
어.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 게 거리가 얘기를 해주잖아.
어. 어. 아, 거리가.
어, 거리가 짧잖아. 거리가 맞으면서 방향이 가야지, 같이.
아니, 그게 어렵더라고.
<laughs> 그러니까 형은 그러면 이제 거리를 포기하고 방향을 가겠다는 거야?
또. 아니지.
아니잖아.
<laughs> 저번 주에 이렇게 쳐봤다고.
응.
너무 많이 잘 가더라고.
어. 그치. 아, 근데 알긴 알겠는데 더 정교해질 수 있어.
어.
근데 만약에 형이 계속 그렇게 치잖아.
음. 어.
아마 계속 그렇게 치면은 망가질 거야.
뭐가 망가져?
샷이.
샷이?
어.
나 망가질 것도 이제 없는 것 같은데?
나중에는 아니 아니.
<laughs> 어.
왜냐면 공이 멀리 안 간다는 거는 내가 지금 컨택이 제대로 된다고 해도 많이 안 가는 이유가 제대로 된 컨택이 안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한마디로.
어. 어? 어. 어.
어. 그래서 거리가 안 나는 거잖아.
그렇지.
그럼 뭔가 그 임팩트 때 뭔가 문제가 있다는 얘기야, 형님.
근데 뭐가 하고 있다는 건 얘기네.
그치?
그렇지.
그게 뭘까?
모르지?
내가 보여줄게.
어?
내가 그럼 형을 내가 똑같이 한번 따라해볼게.
응? Good shot.
잘.
음. 똑같이 뒷땅 낸 거야?
아니, 진짜 안 했어.
<laughs> 안 그래?
어. 응.
오, good shot.
이게 뭐냐면 거리 봐봐.
응?
나 원래 칠 번 아이언 몇 보지 내가?
너 칠 번 아이언으로 한 백육십 보지?
그치?
응?
근데 얼마 나갔어 지금?
십육 미터 날라갔네.
<laughs>
<laughs> 아, 근데 스윙은 굉장히 똑같아 보였는데.
그치, 똑같아 보이지.
어.
그러니까 그, 그 찰나의 순간이잖아.
응.
지금 형이 느낌이 어떻게 들어가냐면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응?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가는 거야.
아.
봐봐. 원래 우리 형 어드레스 했을 때에 우리 로프트 각이라는 게 있잖아.
그렇지.
형이 지금 이렇게 맞고 있는 거라고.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어.
그러니까 공이 뜨고 거리가 안 나.
음. 음.
방향은 괜찮지.
어.
방향은 얼마든지 괜찮게 칠 수 있는데 문제는 거리가 안 난다는 거지.
아, 근데 체중이 다 했잖아.
많이 뜨니까. 들어간다 그래도 봐봐. 체중이 들어가도 로프트가 이렇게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들어가는 한 거리가 안 난다는 얘기지.
어. 높네.
그치?
어. 그러면 그거를 하려면 동작으로 어떻게 해야 그게 또 바꿔져?
이제 이거를 정확하게 봐봐. 그래서 어드레스 했지? 이게 임팩 할 때 내가 이렇게 들어갈 수만 있다면 이렇게. 그럼 뒤로프트가 이거 아니 손, 손의 위치만 봐도 알겠다고.
뭔 차이야?
손의 위치 봐라.
그럼 손을 내가 일로 갖고 와야 되는 거야?
그치?
어? 힘 줘서 와야 된다고?
아니, 이 갔는데 누가 그래서 자, 잡아 당겨?
어? 어?
어, 잡아 당기고 있는데 내가 그걸 이렇게 손 당기는 거야, 이렇게. 그대로.
여, 옆에 있는 애 땡겨?
어, 그대, 그대로 이렇게. 응.
그럼 옆에 있을 때 여기서 때 잡고 있는 애야?
응.
여기서 잡고 있는 애야? 아니면 여기 잡고 있는 애야?
여기서 잡아야지. 딱 일자 여기서.
아, 아, 그러니까
응. 올라가. 올라갔잖아.
올라갔지?
자, 거기서 내, 내릴 거 아니야.
내렸지?
자, 이, 지금 이렇게 내가 지금 잡고 있을 테니까 당겨봐.
어. 뭘로 땡겨? 팔로?
팔로? 어, 당겨봐.
이렇게?
어, 그죠. 그 방향으로. 그, 어, 그렇게 하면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생기는 게 뭐냐면은 이제 힘이 빠졌잖아, 손목에.
이렇게? 어.
그럼 얘가 뭔가 이렇게 안으로 말리는 것 같은 느낌이 이렇게 들어.
어, 나 지금 여기 걸었어.
응.
어, 여기로만 지금 자꾸 땡기는 거야.
어, 그렇지. 어, 그렇게 해서 그냥 계속 진행하려고 해봐.
어.
그렇지. 계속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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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어.
그렇지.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아, 이, 이렇게 맞는다고?
어, 그런 느낌으로 가는 거야.
와, 그러면 뭐.
<laughs> 여기서 내려주고 우리는 일로 흘러가는 방향대로 이렇게 가, 가주는 거야.
음.
이렇게.
아.
이해돼? 그러니까 손목이 그러면 그렇게 되면 저거 손목이 내렸지?
어?
그래서 이제 일로 갈 거 아니야.
가야지.
그 가면서 손목이 이렇게 풀어질 거란 말이지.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아, 그렇게.
어. 이렇게 가면서 풀어지는 거야. 이렇게 해서 가져, 가면서 맞으면 이 모양이 나오는 거지.
아.
근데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있지. 자, 여기서 내려왔지.
어.
이렇게 내려왔을 때의 느낌을 위에서 내려다 보잖아.
어?
우리가 눈으로, 내 눈으로 이 두 손의 모습을 봤을 때 너클 두 개가 보이면 돼.
어?
이렇게. 이렇게. 그럼 얘 두 개가 보인단 말이야. 뭔가, 그러니까 정면을 보는 것 같은데 뭔가 새끼손가락 쪽으로 얘기한다 그러면 뭔가 말리는 듯한 느낌도 나. 형, 지금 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고 있는 거냐면 얘가 거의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아, 근데 이렇게 있다고?
그치.
아, 그래?
이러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그지?
아.
얘가 손목이 그러니까 내려왔을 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잡았잖아. 이 상태에서 우리가 그대로 이렇게 와서 잡았어.
어. 어?
자, 이 상태지? 얘가 지금 세워져 있네. 그지?
어?
세워져 있는데 여기서 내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는 거야. 이 세워지는 게 더 누워지는 순간에는 이건 다 열려. 올라갔지?
어?
그래서 이제 이렇게 내려가잖아.
내려가지.
그치? 이렇게 내려갔을 때 내가 여기서 오른쪽에, 왼쪽으로 체중이 간다 그래도 오른손으로 이 공 뒤에를 치려고 하면 그렇게 뜨는 거야.
어. 아, 공 뒤를 치려고 하면 어퍼 블로우.
공 뒤에를 치려고 하면. 어, 그렇지. 그러니까 이거는 드라이버나 해당되는 얘기인 거고, 아이언 같은 경우는 다운 블로우잖아.
아. 어. 어.
그러니까는 우리 손목 역할이 굉장히 중요해지는 거야. 여기서 이게 아니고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내가 지금 자, 백스윙 갔지?
응. 응. 응.
다운스윙.
그치. 굳이 이제, 자, 여기서 이렇게.
어?
자, 이거야.
어, 이거야.
이렇게 지금 이 느낌이 딱 들었을 때 두, 너클 두 개 보이잖아, 이렇게.
어. 어, 보이네.
그지?
어.
눈으로 확인이 되잖아.
어.
자, 이제 여기서 내려갈 때 있잖아. 여기서 내려갈 때, 자, 내가 아까 뭐라 했지?
어, 내려갈 때.
저기서 잡아주면은 얘가 이게 당겨진 느낌이 있다 그랬지.
이게 땡긴, 땡, 어.
그러니까 당기면서 우리 몸이 어떻게 되는 거야? 같이, 그렇지. 돌아, 왼쪽 골반이 열리면서 돌아줘봐. 돌아줘봐. 그렇지. 그럼 얘가 어떻게 떨어져? 우리 관절이 이렇게밖에 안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야.
어? 일로 떨어지네?
자, 여기서 봐봐.
다시, 다시. 어.
다시 갔지?
음.
자, 이 상태에서 자, 골반 열어줘봐.
자, 열어줬지?
왼쪽, 왼쪽 어깨도 열고 골반도 열고.
음.
그렇지. 이렇게 떨어지는 거야. 그럼 어때? 임팩은 여기지만, 원래 우리가 원래 임팩은 여기지만 지금 다 있는 거를 여기 왼쪽, 여기 왼쪽 바깥에 벽이 있다고 생각하고 이 벽에다가 모든 걸 스퀘어로 맞춰줘.
어.
이렇게.
아, 이렇게.
음, 이 헤드랑 손이랑 어, 이런 식으로.
어.
그러면은 이걸 좀 띄면 좀 쉬-, 쉬워. 떨어뜨려 잡아. 그렇지. 자, 다시 갔어.
자, 다시.
자, 내렸지.
내렸지?
자, 너클 두 개 확인하고.
어, 확인했지?
자, 여기서 이제 왼쪽 골반 열어줘봐. 그렇지. 그러면 어떻게 돼? 손목이 풀리면서 이렇게 들어오겠지. 그러면 임팩 자리가 어디야?
아.
그지? 왼발, 그렇지.
앞쪽이네.
되게 앞쪽이지. 이 공이랑은 무관한 거야.
어.
저 공이랑은 무관하고 난 그냥 이것만 맞춰주면 돼.
아.
좀 더 쉽게 왼쪽 벽 있잖아. 자, 여기 지금 벽이 하나 이렇게 딱 서 있다고 생각할게.
어?
백스윙 갔어.
여기 갔지?
그래서 자, 이렇게 갔다가 이제 자, 내렸지.
내렸지?
자, 여기서부터 왼쪽으로 이동하는데 왼쪽 골반이 열릴 거 아니야, 이제?
어.
열리면서 손목은 자, 풀릴 거야.
어.
풀리면서 왼쪽 어깨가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그랬을 때 여기가 임팩을 만들지 말고 여기다 임팩을 만들어.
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자, 봐봐. 이제 이 턱이랑 어깨랑 분리가 되면서 이쪽에 공간이 이제 생겼지.
어?
이제 공간이 생겼고, 그 다음에 이 공간 생긴 걸 이용해서 우리 손목이 이제 풀릴 거야.
어?
풀리면서 왼쪽 골반이 열려.
응?
딱 이렇게 맞는 거야.
응.
그러면은 얘가 항상 선행했지.
어.
우리 손등이랑 여기 손목 꺾이는 여기 있잖아.
어, 어,
여기 이 벽에, 이 벽에 붙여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어. 어.
이렇게.
아, 그러면 다운스윙 내려올 때 나는 그러면 여, 여, 여기가 이렇게 내려오니까.
어. 그치. 요까지 좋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고 있었던 거지.
아, 그럼 여기 구간을 어떻게 고쳤어?
응.
김프로 너는? 예, 예전에도 김프로 너도 이런 거는 해봤을 거 아니야, 아마추어 때.
응. 어, 어, 해봤지.
그러니까 이거 뭐 어찌고 저찌고 해가지고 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내가 내렸잖아. 나 같은 경우는 여기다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치는 연습을 많이 했지.
어. 어?
응.
아.
여기서 이렇게 내려놓고 여기서 이렇게 치는 연습을 많이 했지.
아, 그렇게.
응, 응.
그럼 여기 구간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그치. 그 구간을 처음에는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을 하면 당연히 누가 공 뒤에를 이렇게 하려고 하지 이런 생각은 잘 안 하잖아.
잘 안 하지.
어, 근데 골프에서는 이제 아이언이나 이런, 그러니까 땅바닥에 있는 볼들은 대부분 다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는 이미지가 있어요.
디로프트.
음, 그래야지 공도 멀리 가고.
어. 아, 그러니까 뿔빨이 달라.
어. 그러니까,
너는 막 퐁 이건데 나는 그냥 샥.
그러니까 이게, 이게 치는 방식이 있는데, 이 골프에서는 우리가 좀 이럴 때는 좀 상식적으로 좀, 좀 뛰어넘는 거지. 반대로 생각을 해야 돼.
아. 어, 나는 그냥 단순하게 또 이렇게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 이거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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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이거야.
응. 근데 그것도 지금 보면은 형은 약간 열려 있어. 한번 해봐, 다시. 갔다가 내려와봐. 그래. 이렇게 했을 때 보면 풀린다고 했잖아.
응.
지금도 보면 여기다 풀잖아. 그러니까 여기다 풀잖아.
어, 어.
열리는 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해, 그냥.
응, 응.
저기, 여기선 열렸어. 임팩 할 땐 열렸는데 여기서는 스퀘어야.
어?
왼발 바깥에 여기서는 스퀘어.
어, 이 여기 열렸어.
어, 여기에 벽이 있다고 생각을 했지? 그렇지. 응.
스퀘어.
여기서 스퀘어를 만들라고, 이렇게.
아, 열리고 스퀘어고.
어. 어. 그렇게 만들어주는 거지. 이해돼?
어.
어. 그러면 자, 누웠지?
누웠지?
세워졌네?
세워졌네.
그치? 어.
아.
누웠는데 세워졌어. 뭐 여기서 형이 이렇게 들어가면 열리는 거야. 그지? 형이 이렇게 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어, 어.
이렇게 푸는 게 아니고 갔다가 얘가 이게 푸는 거 아니야.
응. 어.
이거 왔지?
맞지?
여기서 얘가 뒤, 골반이 뒤로 빠져주면서 내 손목이 그냥 힘을 빼는 거야. 힘을 빼면 이게 아래로 떨어진단 말이야. 아래로 떨어지면서 이렇게 세워져.
아까 여기서 힘을 빼면은
어. 응. 응. 왜냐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봐봐. 여기에 걸림을 유지해 봐봐. 어드레스 저, 자, 잡았죠.
나 힘 다 뺐어. 자. 어.
어, 이거 걸렸지. 이 걸린 거를 자, 계속 유지.
어. 자, 손 뗐어.
어, 자, 걸렸어.
어.
자, 쭉, 쭉 유지했어.
응.
응. 여기 갔네.
응.
계속 내려갔어. 여기서도 또 유지가 됐어.
응.
계속 이 걸림 유지가 돼 있지.
응.
유지가, 유지가 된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들어올 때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딱 들어가지는 거야. 이런 느낌으로. 그럼 계속 걸림 유지가 된 상태로 온 거잖아.
어, 그렇지.
그지? 유지가 된 상태로 그냥 쭉 와서 그냥 탁 맞고 이렇게 돌아가 힘 풀면 이렇게 넘어가지는 거야.
로테이션.
그렇지. 이게 로테이션이지. 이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거지. 이해돼? 응.
거짓말.
이 이미지를 버려. 이렇게 내려간다는 이 이미지 자체를 버려.
저, 저, 저. 이렇게 가는 이게 아니고.
그게 아니야. 그거 아니야, 아니야. 그래.
응. 내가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풀었단 말이야.
음.
그지? 응. 근데 이거를 내가 오른손으로 여기 날로 이렇게 들어가려고 내가 요렇게 이렇게 풀려고 이렇게 풀려고 하지 말라는 거야. 내가 인위적으로 힘을 줘서.
아, 이게, 이게 이렇게 때리려고 하지 말라고.
그렇지. 어, 그 이미지 자체를 버리라고.
이렇게. 아.
어, 그 이미지가 없다고. 이게 아니라고. 자, 이렇게 왔지? 근데 여기서 내가 인위적으로 요거 손목 이렇게 풀어가지고 내가 이거 맞추려고 하는, 하지 말라는 거야.
음?
뭔가 이렇게 뭔가 뒤로 이렇게 따라오듯이 와서 이걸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임팩 하려고 하는 이 이미지 있잖아.
아.
액션 자체가 벌써 이렇게 나오잖아. 뭔가.
아, 그러면 나는 지금 여기까지는 오다가 내 여기서 힘을 이렇게 쓰고 있다는 얘기네.
응, 응, 응. 그렇지.
그러면 이게 여기서 이렇게 친, 이렇게 친다는 얘기네.
응, 응, 응. 그러니까 거리가 안 나가는 거야.
과하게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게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이게 아니고 이, 이 느낌 아니야. 이러면 뒷땅 나거나 탑핑이야.
그렇게 치면 약간 뒤에서 치는 느낌 들거든.
그래. 그러니까 이렇게 뒤에서 칠려, 치는 느낌이 아니라는 거야. 응.
아,
왼쪽이 어깨가 그러면 이렇게 벌어져서 확실하게 이게, 뭐, 이게 멀어져서 이렇게 들어가야지. 응. 응. 그치.
이렇게
어. 그렇지.
이렇게
응. 쉽게 얘기해서 봐봐. 갔어.
갔어.
이거를 내가 그냥 이렇게. 어. 여기서 그냥 이렇게 툭.
두,
어. 그렇게 끝.
끝,
그렇게 세워주면 돼, 그냥. 그렇게 하고서 그냥 힘 빼면, 빼면, 그렇지.
끝.
돌아가지잖아.
내가 놀린 거 아니야?
그래. 로테이션 되잖아. 그렇게 하라고.
아, 로테이션.
응. 하.
아,
이렇게 하면 돼. 형이 그러니까 아직도 필드 가면 나오는 게 가끔 가다가 막 팍 터지고 하는 생크 나는 거.
생크.
그래.
어,
가끔 진짜 생뚱맞게 그렇게 가잖아.
어,
잘 가다 갑자기 그렇게 나오잖아. 그러니까 그, 그럴 때 보면 항상 이 느낌이 너무 강한 거야.
어. 아, 이게 여기까지 잘 왔다가 그냥 더 그냥 가면 되는데 여기서
응, 응. 그래, 잘 오다가 그냥 그대로 풀었으면 됐거든? 어. 그냥 가면 되는데 거기서 때리겠다고 빡 힘을 주는 순간에 그냥 갑자기 궤도 이탈 되는 거지. 그러니까 생크가 팡 하고 터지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요새 그게 싫은가 이렇게 오른손으로 가볍게 부드럽게 치고 있었던 거네.
그래. 그치.
이렇게 치려고 한 이미지를 난 여기 와가지고 그냥 그래서 이렇게 치는 이미지 가져라.
그치. 어, 그렇지. 오히려.
아, 그러니까 내 느낌엔
그거는 헤드가 먼저 나가는 느낌이니까 이게 손이 와서 탁 계속 리드해주는 느낌?
아, 여기서 약간 이런 느낌이네.
응. 응. 응, 응, 응.
와, 여기서 뭐가 이렇게 쫙 나가냐.
그래.
<gasps>
그런 식으로 쳐주라고. 어.
느낌이
어.
이렇게 들어온 것 같아.
그래, 그래, 그래. 응.
예전에는 약간 이렇게 들어온 것 같은데?
그래, 그래. 그치?
어?
뭔가 오- 오른손이 뭔가 개입을 안 하잖아, 지금.
그, 어, 얘 그냥 이러고만 있는데?
따라가는 거야. 계속 따라가. 어, 따라가, 계속. 얘가 뭔가 여기서 힘을 줘서 막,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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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지 마. <laughs> 따라가, 따라가. 응. 그냥 따라만 가봐.
따라만 가?
어.
오, 한번 쳐볼게. 어, 근데 내려온 느낌이 완전 달라.
응.
여기서 갔어.
응. 응.
<laughs> 그래. 이거 툭 쳐도 삼십 가네.
야, 야.
어? 아까 용 써가지고 백삼십 가더니.
와, 이거 뭐냐 이거?
어, 어, 어.
이게 내 느낌에 얘를 풀어주면서 오면 이게 스퀘어가 되겠지.
어, 어, 어. 그치. 그냥 풀어주면 되는 건데 형은 제가, 내가 그걸 자꾸 더 가져가는 거야. 자, 여기서 그냥 왔지?
어.
그냥 이게 풀렸으면 그냥 딱 스퀘어로 맞는 거거든, 이렇게.
맞는 거지. 근데 이걸 내가
근데 이거를 갔다가 내가 더 이렇게 들어가려고 힘을 주고 있는 거잖아. 결과적으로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렇게 친 거네.
응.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그래. 근데 그게 아예 잘못됐다라고는 할 수 없어.
어.
왜냐면 그게 치는 방법의 샷도 있기 때문에.
있어.
응. 방법은 알고는 있대. 이걸 아예 뭐 아예 잘못됐다 그래서 아예 안 한다 이게 아니야.
어, 어.
어. 하긴 하는, 나중에 필요에 의해서 할 수 있어.
어, 어.
근데 알고는 있으라는 거지, 정확하게는.
이거 좀 세게 이거 하면 가겠는데, 백오십?
음.
여기서? 이거잖아.
음. 그렇지. 음.
아, 한번 쳐볼게.
음.
야. 그러니까 여기서 내 느낌에는 여기만 생각해 볼게.
음. 음. 음.
여기 들어온 느낌만.
음.
이렇게 들어와야 되잖아.
음.
오케이. 우와, 여기서 맞아, 볼이.
음.
와.
<laughs>
뭐 일자야, 일자.
음. 음.
미사일이네.
이렇게 해서 앞에서 탁 맞는 느낌이 나야 돼.
와, 나는 지금 여기서, 여기서 아까, 아까 알려줬던 거, 얘는 그냥 이거 하지 말고 그냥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어, 계속 그냥, 어, 계속 가, 계속 가.
이렇게 오는 느낌이야. 그냥 여기서 그냥 이렇게 맞는 느낌이야, 이렇게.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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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그런 느낌으로 그냥.
그럼 나는 지금 여기를 좀 수정을 해야겠네, 또.
음, 음, 음.
여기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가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지. 형 여기서 끊어놓고 여기서 이렇게 때리는 연습을 많이 해야 되는 거야.
놓고.
그렇지.
아,
한번 해볼까? 그냥 해봐. 여기서 끊어.
어떻게?
이 상태에서 자, 손목은 이제 풀릴 거야.
음.
풀릴 거고 내 몸은 왼쪽으로 돌 거고 확실하게 딱 가서 이렇게 가. 이렇게. 응, 그렇지. 이게 손이 봐봐. 손도 봐봐. 형도 지금 이거, 이거 만든다고 또 여기 이렇게 해놓고서 어떻게 하냐면 얘가 이, 이렇게, 이렇게 가려고 그래 또. 예, 이런 식으로.
아니, 밀라고?
자, 헤드 페이스 봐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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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열려있지? 자, 헤드 페이스 열지 마. 이거 아니야.
어, 어,
응. 내려가면서 세워졌잖아.
어, 어.
일로 안으로 빠지면서 이렇게 다시 세워줘야 되는 거야. 왼쪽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오면 돼. 자, 여기서 제대로. 자, 백스윙 갔어.
갔지?
이제 내렸네.
내렸지?
그지? 여기서부터 어떻게 되냐면, 자, 이 그대로 와서, 자, 와서 세워졌어.
맞았지?
그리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라고.
일로 도는 거네.
응, 이렇게.
아, 어,
그지? 얘 세워졌잖아, 지금. 그지? 근데 형 어떻게 했어? 왔지?
어, 맞았지?
맞았지?
아, 똑바로 보내려고 또 이렇게 밀었네.
이거 아니라고. 이거 아니라고.
아, 몇 번 한번 쳐볼게, 그러면.
응.
그 느낌으로. 오른쪽 가서.
응.
음.
다시 한번 쳐볼게.
음. 여기서 멈춰.
음. 백스윙 갔다가.
음. 갔다가 멈춰. 그렇지. 여기서, 그치. 이렇게.
음.
여기야. 음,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어, 그 상태에서 왼쪽으로 가면서 세워지면서 가야지.
음.
어, 왼쪽으로 확 들어가. 여기서 이렇게. 음. 그렇지.
이렇게.
응. 응.
여기 느낌이 좀 뭔가 이상해.
음. <laughs> 어.
<laughs>
<laughs> 어, 그 느낌이 자꾸 나야 돼, 지금.
오.
음, 여기서 맞았지?
어.
맞고, 맞으면서 세워졌잖아, 이렇게.
어.
뒤로 붙어서 세워졌잖아. 그러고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몸이랑 항상 같이 돌아가는 거야, 같이. 어.
그러니까 이건 아니거든?
그렇지.
이건 아니야.
어, 어, 어. 그러니까 왼쪽이 살아서 같이 도는 거야.
이건 아...
어, 그렇지. 거기서 같이 돌면서 돌아. 그렇지. 그럼 뭔가 샤프트의 방향이 뭔가 샤프트로만 봤을 때 얘가 맞았잖아. 얘 샤프트만 그냥, 자, 손 떼고 잡아.
어.
여기 샤프트 이렇게 맞았어.
어?
얘로 봤을 때 얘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렇게 오잖아. 여, 이렇게 가면서 내 왼쪽 옆구리 쪽으로 이렇게 오잖아. 이런 식으로, 그지?
어.
어. 이렇게. 그럼 몸이랑 같이 돌지?
아.
이렇게? 이렇게 같이 돌잖아.
어.
어. 이렇게 만들어주라.
어, 알았어. 그러면 그 느낌 한번 쳐볼게.
응.
야!
응.
이거 이상해. <laughs>
응. 그 느낌이 지금 자꾸 나야 돼.
야, 이거 이상해.
어. 응.
아, 근데 나 이렇게, 이렇게 딱 가잖아? 일로 갈 것 같거든?
응.
오른쪽으로?
응, 응. 근데 공이 글로 안 가지.
왜 안 가?
불안하니까 좀 형이 좀 약간 닫고는 있는 거긴 한데 괜찮으니까, 괜찮으니까 한번 다시 해봐.
어. 왜 했잖아, 옛날에.
음, 음.
나 슬라이스나 고생해가지고.
어, 어,
일로, 일로 깎아치니까 막 자꾸 슬라이스 났었잖아.
어. 어, 어, 어. 그러니까 형이 더 안 가려고 하는 거야.
아.
불안하니까.
다시 쳐볼게. 여기서. 어, 봐봐.
응.
피니시가 여, 뭐 약간 이런 느낌이네.
응. 그치? 어, 괜찮으니까 과감하게 해도 돼.
야, 과감하게 몇 번 쳐볼게.
그걸 과감하게 해도 돼, 진짜. 응. 응.
여기서 그렇지. 이렇게 하고 그렇지. 야, 여기서 볼 때리는 것 같아.
그러면은 이거를 내가 만약에 좀 드로우를 갖고 싶다. 그럼 어.
여기서 만약에 드로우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뒤에서 조금 더 풀어주면 돼.
아, 뒤에서 <laughs> 여기 들어온 게 똑같고?
어, 들어오기는 똑같아.
똑같아.
응, 응.
오.
그러니까 이쪽으로 그냥 좀 회전만 좀 더 해줘, 그냥.
오른쪽으로?
어, 백스윙 할 때 일로 회전을 좀 더 해.
더?
어.
일로 가니까는 일로 가.
응. 응.
일로 채가.
그래.
어?
그렇게 해서 드로우.
그러면은 이제 파쓰리. 파쓰리.
응.
루틴 한번 잡고 여기서
응. 응. 자, 오케이. 응.
어디 보자. 오케이.
페이드, 핀발.
음. <laughs>
<laughs> 핀발, 핀발, 핀발.
음.
야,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야 돼.
여기네.
음. 아, 여러분들께서 이제 우리가 아이언 스윙을 할 때 좀 탄도가 좀 많이 높으신 분들 있잖아요.
아.
탄도가 높거나 아니면은 좀, 아, 난 분명히 세게 친 것 같은데 거리가 좀 안 나시는 분들 있죠. 아이언 같은 경우. 이제 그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 이미지를, 스윙의 이미지를 보면은 보통 어떤 이미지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갔다가 내렸는데 체중이 일로 가더라도요, 약간 공 뒤에서 이렇게 치려고 하는 이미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띄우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 이미지가 일단 바꾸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지 오히려 박아치는 것처럼 이렇게 가야 오히려 공은 더 힘있게 앞으로 출발하면서 위로 떠서 가는 이런 볼을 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이미지를 이제 바꾸기 위해서는 이제 어떤 연습을 하셔야 되냐면, 백스윙을 우리가 가서 내렸죠. 근데 대부분 여기 우리 이 다운스윙에서의 요 테이크백 지점 있잖아요. 이 지점에서 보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올려 치시는 분들이요. 이렇게 올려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렇게 해놓고 여기까지 비슷하게 오다가 여기서 이 손 있죠. 손목을 이렇게 해서 이 날로 이 공 뒤에를 이렇게 이렇게 치려고 하는 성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치는 거죠, 지금. 이런 느낌으로. 근데 이게 아니고 반대로요. 백스윙 갔다가 내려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내려갈 때 우리 손목이 그냥, 우리는 일로 갈 거잖아요. 왼쪽 골반이 틀어지면서 그냥 이렇게 손목이 그냥 퉁 하고 풀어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 뒤에 있던 궤도가 뭔가 이렇게 치려고 하는 이런 느낌보다는 여기서 그냥 같이 몸이랑 같이 이렇게 돌아서 퉁 하고 내려오는 느낌이 난다는 거죠. 내렸을 때 손목이 써지는 게 아니고 여기서 오히려 그대로 풀어지는 겁니다. 일로 진행하면서 그냥 손목을, 손목의 힘을 빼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지금 벌써 이렇게 맞아서 간다라는 것 자체부터가 어, 공 맞았을 때에 우리 로프트 각이 있죠. 네, 우리 이 페이스의 로프트 각이 더 많이 서져 있는 상태에서 맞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거에 대한 연습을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근데 이거를 떨어뜨려 잡으신 다음에요. 자, 백스윙 가고요. 다운을 내렸죠. 그리고 여기서 이제 풀어지는 게 우리 왼쪽 어깨 그리고 이쪽에 벽이 하나 이렇게 딱 세워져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렸을 때, 자, 떨어뜨렸어요. 이 상태에서 자, 왼쪽 어깨 그리고 우리 왼쪽 손등 그리고 우리 헤드 페이스 있죠. 이 헤드 페이스가 전부 다 왼쪽 여기 벽에 이렇게 맞는 느낌이시면 돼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걸 그냥 이렇게 하는 동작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이렇게 연습하되 문제는 우리가 공이 여기 있잖아요. 가운데. 가운데 있다 보니까 대부분 어떻게 하시냐면 갔다가 이 공 뒤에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이 벽을 여기 있어야 되는데 여기 얘에다가 벽을 만든 거거든요. 이 공 뒤쪽 라인에다가. 그럼 몸이 다 뒤로 기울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벽을 여기다 만들지 마시고 이 공이 여기 있다고 생각하시고요. 자, 여기서 여길 지나쳐서 이렇게 들어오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여기서 이런 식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왼손도 우리 왼 어깨도 헤드도 전부 다 이쪽에서 이렇게 일자가 돼 있는 느낌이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준 연습만 해주셔도 그냥 이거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우리 임팩 존이 바뀌는 거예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로. 근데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는 중에 우리는 공을 맞고 그 다음에 divot가 나는 거기 때문에 여기가 스퀘어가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여기서는 뭔가 좀 열린다는 느낌을 좀 가지셔도 괜찮다는 뜻입니다. 어차피 이렇게 하려고 해도 솔직히 이것도 힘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기준만 여기다 잡아놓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일자만 만들어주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은 아마 여러분들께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우가!